제2의 나라에 현재 해소되지 않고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서버 간 매칭이 되어서 경쟁을 하는 곳 크로스필드인데요. 1월경부터 어뷰징을 통해 다른 유저들보다 빠르게 성장을 해서 이득을 취한 유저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크로스필드는 저도 즐겁게 즐기는 컨텐츠이고 제2의 나라의 핵심 컨텐츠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계속되는 미흡한 대처에 많은 분들이 불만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먼저 공식적으로 1월 24일 공지사항을 통해 어뷰징의 문제를 공식화하고 어뷰징 유저에 대한 제재를 예고했고, 1월 25일에 진행된 공식방송에서 별다른 언급은 없었으며 1월 28일에서야 추가 공지가 되었습니다. 1월 27일 패치를 통해 어뷰징 행위는 할 수 없게 막았지만 밝혀진 추가 공지에서는 악용 유저들의 크로스필드 이용 정지와 솜방망이식의 재화 회수 안내를 통해 많은 분들이 불만을 표했죠. 그 이후 2월 4일 공지를 통해 제재 예정 대상자가 84명이고 2월 10일경 제재 예정이라 밝히며 크로스필드의 획득 재화를 30분당 8만 에너지를 선정한 것에 대하여 제재 대상자의 평균 전투력이 327만이어서 30분당 8만 에너지를 획득한 것으로 기준을 잡은 것에 대한 궤변을 늘어놓았죠. 이 공지를 통해 더욱 분노를 토해내게 된 이유는 정상적인 크로스필드 사냥을 했을 때 일반 유저의 획득량은 30분 사냥 시 6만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효율적으로 파티 사냥했을 때 획득 에너지가 6만가량이라 했는데 넷마블 측에서 제시한 30분 획득 기준 8만 에너지라는 것은 말 그대로 핵과금이 아닌 일반 유저들을 기만하는 것인데요. 이에 대해 일부 유저들은 나도 어뷰징 유저다. 내가 지금까지 사냥한 것을 30분당 8만으로 치환해달라 라고 하는 등 넷마블의 예정된 조치를 비꼬으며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문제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어뷰징을 통해 일반 유저 대비 과도한 에너지를 획득했고, 그로 인해 큐브 레벨과 관통 수치를 비정상적으로 올렸고, 다른 유저보다 먼저 4층에 진입하여 2, 3층의 점령전에 기여하고 보스 레이드에도 기여도를 높여서 다른 서버와의 격차를 매우 크게 벌린 것인데요. 이로 인해 abuser가 있는 서버와 그렇지 않은 서버 간의 격차가 심화된 상황입니다. 해당 어뷰징 행위는 22년 1월 초부터 있었다고 제보되었는데요. 크로스필드는 제한된 시간 동안만 사냥이 가능한 곳인데 과도하게 빠르게 성장하는 유저들에 대한 모니터링이 너무 늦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유저의 제보 이전에 먼저 발견해서 조치를 취했다면 이렇게까지 아쉽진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넷마블에서는 악용 유저들에 대한 제재와 그에 따른 보상안을 제시했지만 현실과 맞지 않아 유저들의 화가 식지 않고 있는데, 악용한 유저들의 악용행위 시작 시점으로 큐브 레벨과 파편을 되돌려놓고 서버에 악용한 유저가 없어서 피해를 입은 서버에게 보스 보상 상자 1개씩, 사건 발생한 시점으로부터 하루 2개씩 계산하여 보상으로 지급하면 어느 정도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닐까요? 정말 악용을 한 유저들이 과금러라 과금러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면 충분한 제재이고 보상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말이죠. 그보다 더욱 원초적인 문제가 아직도 산재해 있습니다. 소통을 중시하겠다던 운영 방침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제2의 나라는 MMORPG입니다. 완벽할 순 없으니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따른 대처가 너무 미흡해요. 빠르게 조치하는 것이 물론 중요하지만 유저의 원성이 커지고 나서야 인지하고 있다, 조치할 예정이다 라는 말은 너무 늦어요. 심지어 1월 30일 진행된 왕위쟁탈전에서 치명적인 버그가 발생을 했는데요. 정규 시작 9시 30분이 아닌 9시 20분경부터 시작이 되는 바람에 미리 입장 안 한 킹덤들은 불이익을 받죠. 2주간 지속되는 혜택을 위해 겨루는 왕위 쟁탈전에서 발생한 아주 치명적인 결함인데 아직까지 아무런 언급이 없습니다. 오픈 초부터 있었던 문제인 유물전장에서의 바리게이트와 후냐가 생성되지 않는 치명적인 결함도 아직까지 언급이 없습니다. 유저에 의해 발견된 버그와 조치 예정인 항목, 약속한 업데이트 일정조차 맞추지 못하고 있는 상황. 이것이 제2의 나라의 현 주소입니다. 부족한 소통을 늘리기 위해 1월 21일 GM노트를 통해 매 4주 단위로 정기적으로 인사를 드리겠다 하였습니다. 4주에 한 번 인사하는 게 소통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게임 내의 상황이 급변하고 있는데 1주, 2주도 길다고 생각하지만 4주보단 나을 것 같습니다. 넷마블의 모바일 게임 중 세븐나이츠2가 있습니다. 세나2의 포럼에서는 GM이 항시 활동하며 유저 의견에 답변을 주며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저 역시 세나2를 플레이했던 유저로서 그 활동에 큰 지지를 보냈고 만족하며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완벽할 수 없고 부족할 수 있지만 내부적으로 검토에 검토를 거치고 결과를 도출해낸 것이 실상과 달라서 송구하다며 사과의 글을 올리며 뒤늦은 대처를 할 것이 아니라 지금 제2의 나라를 아끼고 즐겁게 하는 유저들의 의견, 그 의견 하나하나에 답변을 주며 함께 논의해 나가는 운영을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밀실에서 눈과 귀를 닫고 고심하고 도출해낸 결과로 유저들에게 질책을 받아 번복하며 끌려다니지 말고 유저와 소통을 하며 결과 도출에 힘을 내주세요. 제2의 나라를 플레이하며 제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고 이렇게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으니 제2의 나라가 좀 더 유저 친화적인 게임으로서 장수하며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